두루루루루루루루. 깜빡이라도 놓고 가지. 오호, 평면에서 비치는구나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자, 해가 조금 길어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에, 다섯 시만 되면 어두워지고 뭐 이랬는데 이제는 조금 해가 길어졌네. 자, 뭐 여기저기 쏘다니다가 이제 그, 어, 집으로, 어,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저기 가고 있는데, 두루루루루루루루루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턴턴.
아, 참, 에, 도깨비 구독자 중에 그 윤복순 선생님이 계신데, 에, 그 아까 그 영상을 한참 찍고 있는데, 그 뭔가 문자가 띵땡 이래 와가지고 어, 영상 촬영 중이라서 그, 어, 받지를 못했는데, 그 윤복순님, 윤복순 선생님께서 어, 노모님께 맛있는 걸 좀 사다 드리세요 이러시면서 어, 좀 돈을 이렇게 좀 보내오셔가지고, 예, 태백 이마트, 이마트에 가가지고 어, 노모께서 이제 연세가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치아도 안 좋으시고, 어, 이래가지고, 예, 좀 보들보들한 걸로 해가지고 좀 이, 사다 드릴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윤복순 선생님께 고맙습니다. 이렇게 저 저희 노모를 이렇게, 예, 생각하셔가지고 어, 이렇게 저 또 후원금, 어, 후원금도 보내주시고, 어, 다시 한번 윤복순 선생님께, 예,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저 새끼도 그 별로 안 피해줘도 돼. 원래는 막 가야 되는데. 자, 또 기름을 채워놔야 또, 예, 어디든지, 예, 나가니까 기름을 좀 채워야겠습니다. 지금. 아, 단골 손님. 아이고, 수고 많아요. 예, 채워져요. 네. 이메로.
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. <laughs> 지금이 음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